안녕하세요, smileman TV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물건 어디까지 사봤니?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어떤 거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이게 뭘까요? 스포츠 짐볼이라고. 자, 보면은 동그란 거 있죠? 밑에 요걸 샀어요. 제가 집에서 전부터 필요해가지고 이걸 인터넷에서 살까 말까 하다가 기다렸다가 오늘 다이소에 갔었는데 이게 새로 나와 있었어요. 전에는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때다 하고 사봤습니다. 가격은 5,000원이었어요. 인터넷에서 하면 싼 게 12,000원 이 정도 될 거예요. 그게 12,000원 55cm인데 이거는 65cm짜리 크기예요. 그리고 펌프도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야, 이런 거 저 인터넷 찾아서 잘 못 봤어요. 야, 다이소 역시 가성비 대비 굉장히 좋아요. 자, 이걸 가지고 한번 불어서 저희가 한번 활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뜯어볼게요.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 자, 뜯었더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제 빼보니까, 먼저 펌프가 나왔어요. 펌프 한번 불러볼까요? 고무줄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떼글떼글떼글 뱀처럼 생긴 줄이 나왔어요. 이건 비닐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포장 빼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를 여기다가 꽂나 봐요. 이쪽으로 꽂나? 그래서 양쪽 다 바람이 나와요. 하나는 공기가 들어가고 한쪽은 이 라인을 통해서 바람이 주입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앞쪽에 구멍에 크기에 맞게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 그걸로 이렇게 이제 조절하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짐볼이 나왔습니다. 회색 짐볼이네요. 이거는. 자, 비닐로 빼주세요.
자, 오. 제가 옛날에 저희 엄마 주려고 짐볼 하나 사서 인터넷 사서 보냈는데 그거랑 재질이 비슷한 것 같아요. 살짝 돌려볼게요. 와, 이 정도까지 이렇게 커져 있네요. 구멍 넣는 데는 바람 넣는 데 여기 있어요. 바람 넣는 거를 일단 빼고 넣는 거 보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짐볼에 바람을 넣기 전에 마개를 열어줍니다. 그 다음에 짐볼 구멍에 밸브를 끼워 펌프로 바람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짐볼이 충분히 팽창되었으면 밸브를 빼고 구멍에 마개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개는 얼른 막을 수 있게 이쪽에 놓고 여기다가 구멍을 막아보자. 큰 것보다 작은 게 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막아볼 거예요. 근데 이게 막는 게 없네. 이거 하나짜리 이걸로만 하라고 되어 있네. 얘는 뭐야? 그럼 왜 이렇게 달려있어? 이걸 빼는 것도 아니고. 그래요. 아무튼 이걸 끼고, 자, 발을 해보겠어요. 자, 이제 발 밟아서 소리가 나네요. 야, 이렇게 이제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오, 올라와요, 올라와요. 자, 이거 빨리 할까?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올라오고 있어요. 생각보다 천천히 올라오는 것 같지만 그래도 아까보다 좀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바람을 넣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섯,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8, 69, 70, 71, 72, 72였는데 빠졌어요. 야, 많이 눌러야 하네요, 이게 생각보다.
74, 75, 76, 77, 78, 80, 85, 86, 87, 88, 89, 90, 91, 92, 93, 96, 97, 98, 9, 100, 102, 100, 8, 19, 16, 17, 18, 19, 20, 21, 22, 23, 27, 28, 29, 30, 31, 32, 34, 40, 41, 42, 49, 50, 51, 52. 아, 이거 끝도 없어요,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와, 커졌다. 많이 커졌어요. 야, 이거 입으로는 절대 못 붙겠는데요, 이거? 올라간다, 올라간다. 다다다다다다. 야, 많이 부풀었어요. 아까 쭈글쭈글했던 그 공이 아니에요. 많이 안 커졌던 공이 되고 있어요. 우와, 커진다. 복어배처럼 커진다. 오, 많이 좋아졌어요. 조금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마개 표현 준비하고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가까이 해야 20번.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빼고 집어넣을게요. 하나, 둘, 빨리 해야 돼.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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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와, 여러분, 이렇게 부었어요. 드디어 다이소 짐볼을 이렇게 불어놨습니다. 오, 잘 튀겨요. 보세요, 보세요. 야, 이렇게 튀기고 이걸로 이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눌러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스트레칭. smileman은 허리가 이렇게 뻣뻣해가지고 이러고 있으려고 해요. 이러고 그래서 등을 좀 펴줘야 돼요. 우와, 어휴. 입으로 불면 이렇게 못 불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다이소에서 사온 짐볼로 이렇게 완성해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다이소에서 짐볼 한번 구경해보세요. 안녕.